고요. 현관벽을 붙일 거예요. 타일은 이백오십에 사백짜리고요. 여기서 그냥 출발할 거예요. 이쪽 문합구에서. 자, 문합구에서 출발하면은 지금 문합구에다 맞출 경우에는 일 센티미터가 지금 저기가 뜨잖아요. 밑에가 일 센티미터가 뜨고 위에는 딱 붙어요. 자, 근데 이거 그냥 딱 붙일 거예요. 거의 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매지 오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그냥 붙여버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타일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쓰겠죠? 가로가 약간 삐딱할 거예요. 자, 삐딱한데 관계가 없는 게 지금 저 몰딩을 다 뜯었어요. 자, 몰딩을 다 뜯었죠? 몰딩을 뜯었기 때문에 어차피 타일이 몰딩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가 저쪽 문합구 저쪽 문 쪽에, 현관문 쪽에 일 센티미터가 내려와도 그닥 관계없고 티나지 않아요. 일 센티미터 갖고는. 자, 일단 우리는 이제 보는 면이, 면도 중요해요. 가로 세로도 중요하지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우리는 가로 세로가. 근데 딱 시각적으로 봤을 때 가로 세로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 우리 같이 뭐 좀 오래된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보면 가로 세로가 틀리네 이거를 알긴 아는데 일 센티미터 갖고 그렇게 티 안 나요. 자, 이쪽에서 맞추고 저쪽에서 현관 쪽에서 일 센티미터가 내려올 거예요. 다운될 거예요. 아, 그리고 이런 부분이 이게 지금 옛날에 이십 년 전에 이 부분이 이제 최초 그, 그때 당시부터 나온 건데요. 유리섬유인가 뭐, 뭐 무슨 하여튼 뭐 이상한 거 석면인가 이걸로 붙였어요. 여기서부터 한 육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요. 자, 이 부분은 타일 본드가 잘 안 붙어요. 잘 안 붙어도 뭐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붙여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쪽에 이제 신발장 자리인데요. 신발장 자리는 이제 타일 남은 걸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여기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고 그냥 이만큼 붙일 거예요, 대충. 그리고 저는 이제 본드 칠을 할 때 웬만하면은 이 문을 잘 안 열어 놓으려고 그래요. 답답해도. 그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 겉마름 때문에. 이 겉마름이 예전에 뭐 그게 지금 거는 모르겠어요. 예전에 다 예전 얘기니까. 그런 게 많았기 때문에 그거 좀 주의하려고.
자, 그리고 도배지를 이렇게 뜯었을 경우에는 지금 여기 도배지 다 뜯었잖아요. 여기 사장님이 와서 아까 다 뜯었는데, 뜯었을 경우에는 본드가 잘 안 붙어요. 그 부분에 본드가 잘 안 붙고, 그러니까 그 부분 주의하시고요. 한 번에 밀 경우도 있고, 이렇게 때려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탁 때려가지고 두 번에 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끝에부터 해줘야지, 끝에부터 본드를 매겨줘야지, 그래야지 마감이 깔끔하게 나와요. 아, 그 제가 계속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어차피 영상을 찍다 보면은 매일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일 또 하고, 우리 무한반복이에요. 자, 삼십 년 동안 무한반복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여러분은 지금 타일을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저는 다시 타일 배우려 하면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바닥 타일을 하다 보면은 무릎을 지금 무릎을 많이 꿇어요. 무릎을 꿇으면 안 돼요. 무릎을 꿇고 일하면은 무릎도 다 상하거든요. 어차피 쪼그려 앉아서 일하는 게 무릎이 다 상하긴 하는데요. 자, 그게 습관이 돼버리면은 무릎에 일단 뭐 한 달 정도만 그렇게 생활해버리면 무릎에 굳은 살 배겨요. 다 새카매져가지고요. 굳은 살 배기고 진짜 보기 싫어요. 무릎도 잘 나가고요. 전 그래가지고 그 무릎 꿇는 거를 그전에 이제 일 가르치는 사람이고 뭐고 다 무릎을 꿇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가르쳐요. 근데 이제 그 신체적으로 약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아, 저는 지금 허리가 망가졌어요. 다. 허리가 망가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요새 저도 모르게 그냥 무릎이 꿇는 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자, 특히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수평, 아, 이, 이 부분은 이 바닥이 잘 안 맞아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이 미장을 바른 거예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폼 찍어낸 거고요. 자, 여기는 그 찍어낸 거에서 미장을 바른 거예요. 이런 부분 많아요. 아파트도 이제 오래된 것들이요. 지금 우리가 주로 이제 뛰는 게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자, 여기 두껍게 발랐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면을 맞춰줘야지 우리도, 우리가 타일이 제품이 나오는 거니까.
자, 이 부분 주의하세요. 항상 이 부분 두껍게 나오는 경우 많으니까 그냥 무조건 생긴 대로 바르는 거 아닙니다. 면 맞추셔야 돼요. 자, 이 부분도 좀 튀어나왔어요. 긁다 보면은 이제 영상으로는 안 보여요. 긁다 보면은 내 그 이 감에 오는 거예요. 감촉에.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이제 본드를 항상 이 부분, 이 부분 깨끗하게 쓰시라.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깨끗하게 쓰라고 해요. 저는 항상. 자, 제가 테스트를 해줄게요. 자, 이 부분 지저분하죠? 지금 덩어리가 붙었어요. 자, 어떤 상황이 나오냐? 이렇게 돼요. 보이나요? 어, 보이는구나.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밑에 부분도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당장에는 뭐 귀찮으니까 그냥 해요. 하는데 왜 타일 밥에 튀어나와요? 이건 예를 들어서 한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나온 건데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많이 튀어나온 게 없어요, 거의. 자, 이거 본드 잘 바르는 사람하고 못 바르는 사람하고 차이예요. 자, 이거 못 바르는 사람 이렇게 됩니다. 이거 반드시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시하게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거나, 여기를 본드가 이렇게 있잖아요. 한번 이렇게 한번 찍어주거나 이렇게 한번 찍어주거나 이렇게 털어주거나 이렇게 털어주거나, 이거 자주 하세요. 원인은 이 본드도 똑같은 거예요. 원인은 본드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랑 똑같이 중간중간에 때려줘야 돼요. 때려가지고 때려가지고 저 본드를 털어내세요. 찌꺼기들을. 자, 이 부분 타일을 붙이는 이유는요, 이제 어린이고 어른이고 다 똑같아요. 이 사람이 동작을 하다 보면은 이 신발을 신거나 뭘 하다 보면은 이 벽을 짚게 돼요. 벽을 짚다 보니까는 이 부분이 오염이 많이 돼요. 벽지를 했을 경우에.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타일을 많이 붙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엔 그래요. 다른 데서는 모르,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 쪽에는 여기 타일 많이 붙입니다.
타일은 제가 뭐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제가 잡은 기준점에서 위로 쌓아 올리는 게 제일 편하고요. 속도도 빠르고요. 그리고 타일을 붙일 때 이렇게 타일 위에다 얹히세요. 얹힌 다음에 때리면서 이걸 미세요. 자, 밀어갖고 매질을 맞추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딱 붙여요. 타일을 붙인 다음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매질을 맞춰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제 본드가 외부로 튀어나오는 것도 덜하거니와 그게 조금 더 편해요. 뭐 이제 일을 하시다 보면 이제 그런 거를 아시겠지만 조금 더 편합니다, 그게. 자, 이것도 전체 다 바르는 것도 겨울에는 괜찮아요. 대신에 이 현관문을 열어놓고 전체를 발랐을 경우에 본드를 전체를 발랐을 경우에 겉마름 생기니까 그거는 좀 주의하셔야 돼요. 자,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 부분이 좀 튀어나왔다고 본드 칠하면서 이 부분이 튀어나왔으니까 이렇게 튀어나와서 상대방으로 여기 꺼진 거예요. 건드니까 그냥 부러져 버렸죠.